자, 충분 조건과 필요 조건이라고 이제 얘가 뭘 얘기하냐면 앞에서 이런 부분에 대한 계산을 지금 다 해봤어. 계산을 뭐냐면, 자, 충분 조건이다가 얘기를 P이면 Q이다가 참이야. 이 명제가 이거 가정 맞나? 이 결론이제.
네.
P이면 Q이다가 참일 때, 참이 되면 P 입장에서 봤을 때 P는 Q이기 위한 충분 조건이다 이렇게 얘기를 해. 충분 조건, 필요 조건이 무슨 말인지 설명하는 거다.
네.
자, 다음 얘 입장에서는 Q는 P이기 위한, Q 입장에서 보는 거야. Q는 P이기 위한 필요 조건이다 이렇게 얘기를 해. 자, 다음 P, Q가 있는데 Q이면 P이다 이렇게 얘기해서 얘가 참이라고 했어. 됐나? 그러면 이렇게 된다고. P 입장에서 보자. P는 Q이기 위한, 이때는 얘가 필요 조건이 돼. Q는 P이기 위한 충분 조건이 돼. 자, 필요 충분을 안 헷갈리게 외우는 거는 PQ가 있는데, 얘가 이쪽으로 총을 쏘고 있어. 빵.
피를
어떻게 쏜다고? 다 같이 따라해봐. 하나, 둘, 셋.
빵.
다 같이 따라해야지. 총을 쏜다. 어떻게 쏜다고?
빵!
총을 맞았어. 어떻게 돼? 피를 흘려야지, 맞지? 필요 조건, 충분 조건. 자, 얘가 일로 총 쏘지.
네.
맞지? 총을 쏘는 사람이 뭐? 무슨 조건? 충분 조건. 충분 조건 아니다. 충분 조건 그런 거 없어. 총 맞았어.
네.
뭐 흘려? 피요. 침 이런 거 말하면 안 돼, 알겠지? <laughs> 피 흘리는 거다. 침 이런 거야. 총을 맞았다. 침을 흘려 이런 거 말하면 안 돼. 필요 조건. 이렇게 하면 안 헷갈릴 수 있어. 자, 그럼 얘들을 우리가 뭐라 하냐면은 P를 가지고 있는 진리집합을 large P라 하고 Q가 다 모여있는 진리집합을 large Q라 하자. 그러면 P이면 Q이다가 참이라는 말은 large P가 large Q에 어떻게 된다? 포함된다는 걸 얘기를 한다고. 벤 다이어그램으로 그리면 Q가 밖에 있고 P가 요 안에 쏙 들어가 있어. 그럼 얘들을 말하는 거는 얘를 말하는 P이면 얘를 말하는 Q이다가 항상 참이 된다 이거지. 그래서 이 포함 관계만 가지고 잘 하면 돼. 그럼 네가 아까 전에 질문했던 것도 이제 여기서부터 문제가 다시 다 나오기 시작한다고. 문제를 한번 보자.
자, 개념 익힘 1번으로 바로 가서 필요조건, 충분조건 이런 거를 판정을 하라 이거야. 그러면 어디로 포함관계가 자, 1번에서 보면 첫 번째 P는 A는 B에 포함된다 이렇게 돼 있어. 맞지? 다음 Q는 A에서 B를 차집합하면 빼면 어떻게 된다? 공집합된다 얘기를 했다고. 맞지? 얘가 이렇다고 A는 B에 포함이 된다 그러면 A가 B 안에 포함이 되는 얘를 기본으로 A, B가 같은 것도 A는 B 안에 포함된다고 나타낼 수 있는 거지. 얘기를 할 수 있지.
네.
얘라고 하면은 얘는 B가 A에 포함된다고도 나타낼 수 있는 더 큰 거긴 하지만 결국 이 말은 얘도 말하고 얘도 말할 수 있는 거잖아. 얘도 마찬가지. A에서 B를 빼서 공집합이 된다는 것도 A가 있으면 B가 A를 포함한 그림하고 또 어떤 거? A, B가 같은 거 둘 다 되지. 맞지? 자, 아까 전에 P가 Q 안에 포함되는 거를 P 입장에서 뭐라 했다고? 충분 조건. Q가 P 안에 포함되면 P 입장에서 뭐라 했다고?
필요조건.
필요 조건 얘기했어. 맞지? 그러면 지금과 같은 경우에는 서로서로를 포함하고 있는 거야, 얘가? 맞지? 얘도 성립하고 얘도 성립하지. 그 말은 둘 다 같단 소리지. 서로서로를 포함하니까. 이러면 필요 조건도 되고 충분 조건도 되는 거야. 알겠나? 요거 한 개만 성립하면 P 입장에서 필요 조건, 요거 한 개만 성립하면 P 입장에서 필요 조건, 얘가 충분 조건 이렇잖아. 둘 다 성립을 하는 거야. 즉 같은 거지. 그럼 P 입장에서 필요 조건도 되고 충분 조건도 되니까 얘들을 필요 충분 조건이다 이렇게 얘기를 해. 알겠나? 이 양이 같으면 필요 충분 조건인 거야. 어떤 게 작아가지고 안에 들어가면은 얘가 충분 조건인 거고. 이해됐어? 자, 2번 봐봐. 2번. 2번을 보면 노란 걸로 일단 풀어야겠다. P는 x제곱 더하기 y제곱은 0을 말하고 있어. Q는 뭘 말하고 있나? X는 0 또는 y는 0이다를 말하고 있네. 얘들아, 또는은 무슨 말이라 했나? 합집합. 또는 합집합 말하는 거 맞지? 그러면 이 여기서 말하는 거는 x는 0이지만 y는 0이 아닐 수도 있는 거고, 합집합 맞지? X가 0이 아니고 Y가 뭐일 수도 있고 0일 수도 있고, 또 X는 0이고 Y는 0이고 둘 다 0일 수도 있다는 걸 다 말하고 있는 거지, 또는. 근데 여기 X제곱 더하기 Y제곱에서 0 되려 그러면 0이 아닌 숫자가 오면 되나 안 되나?
네.
얘가 가지고 있는 거는 X랑 Y랑 둘 다 0인 거밖에 안 가지고 있다고. 자, 이 상황이랑 이 상황 봤을 때 어디서 어디로 포함하고 있어? 얘가 1로 들어가고 있지, 맞지?
네.
이게 더 크잖아, 맞지?
네.
Q가 가지고 있는 진리집합이 P가 가지고 있는 진리집합을 포함하잖아, 맞지?
네.
포함관계 이렇게 돼 있지?
네.
그 말은 여기서 1로 화살 쏜단 말이야.
네.
됐나? P 입장에서 뭐다? 충분 조건이다. 이렇게 찾는 거라고. 됐어? 총을 쏘자. 빵.
네.
응. 자, 3번. X 더하기 Y는 유리수이다. X, Y는 모두 유리수이다. 이렇게 얘기했어. 3번 그럼 어떻게 되나? 자, 3번에 P가 말하는 거는 X 더하기 Y는 유리수다. 이렇게 얘기했어. Q는 X, Y가 모두 그냥 유리수라 얘기를 했어. 얘는 유리수밖에 안 돼. 얘는 당연히 유리수 더하기 유리수 하면 유리수 맞나?
네.
그러니까 X, Y가 다 유리수도 되는데 일단은 무리수 더하기 무리수는 뭐야?
무리수.
무리수일 수도 있고 유리수일 수도 있지.
네.
루트 2 더하기 2 루트 2를 하면 3 루트 2인 무리수가 나오지만 루트 2랑 마이너스 루트 2를 더하면 0이라는 유리수가 나오지.
네. 네.
맞지? 그래서 얘는 x랑 y가 전부 다 유리수만 되지만 얘는 당연히 유리수도 되고 무리수, 무리수도 되잖아.
예.
지금 이런 예제같이. 됐어? 그러면 이렇게 포함하겠네. 화살 1로 쏘고 있겠네. 얘가 화살 맞네. 필요 조건이다 이거지. 알겠나?
네.
자, 2번에 2번 같은 상황에서 한번 보자. 1번 P의 상황. P 상황 어떻게 돼? 절대값 x가 3보다 작거나 같다는 말은 x가 어디서 어디?
마이너스 3.
마이너스 3에서 3 사이 절대값 이렇게 풀제.
3. 예.
자, Q의 상황 볼까? Q의 상황 보니까 얘는 그대로 0부터 x가 어디까지? 2까지를 나타냈네.
예.
수직선 그려보면 마이너스 3에서 3까지 이만큼 다 P고 0부터 2까지 이게 Q야.
네. 네.
아, 이렇게 포함되네.
네.
화살 1로 날아가야 되네. 맞지?
네.
얘가 필요 조건이다.
아,
2번 x-1의 제곱은 0이랑 x제곱 마이너스 3x 더하기 2는 0이랑 풀고 있다고. 여기서 얘를 만족하는 x는 누구? 1 한 개 있네. 얘는 푸니까 x-1, x-2가 0이야. x는 1도 있고 2도 있네. 맞지? 포함관계 이쪽으로. 그럼 화살 1로 쏜다고. P이면 Q이다가 참이야. 맞지? 얘 충분 조건. 알겠나?
네.
그럼 아까 물었던 거 P이면 Q이다가 참이기 위해서 하려고 하면 포함이 돼야 된다고. 이런 식으로. 자, 3번도 해볼게. 3번. <clears throat> P는 어떻게 돼? 자, 바로 풀자. 이거 x-3의 전체 제곱은 0이제. X는 얼마? 3만 딱 된다고.
네.
Q를 푸니까 어떻게 돼? 2x-6은 0이니까 얘도 풀면 x는 얼마?
3.
3. 두 개가 같네. 화살이 1로도 날아가고 1로도 날아가. 맞지? P 입장에서 뭐다? 필요 충분 조건. 이렇게 다 되는 거야. 두 개가 같으면 필요 충분 조건이야. 자, 다음 3번 보면 마찬가지 똑같은 걸 또 이제 하는 거야. 실수 x에 대한 조건 PQ가 P는 마이너스 4에서 x가 어디까지? 6까지. 다음 Q는 절대값 x-2가 a보다 작거나 같다 해서 P가 Q이기 위한 뭐가 돼야 되는데 얘가 충분 조건이어야 되니까 이렇게 되란 말이잖아. 맞지?
네.
얘를 다 가지고 있는 진리집합이 얘 진리집합에 포함이 되면은 이 명제가 뭐가 된다?
참.
참이 된다고. 그럼 이제 앞에 물었던 거랑 완전 똑같은 문제가 됐지? 자, 얘가 이 안에 들어가야 된다고. 이걸 풀자. 그러면 x-2는 어디서 어디까지?
마이너스 A.
마이너스 a에서 a까지. 2를 다 더해서 2-a에서 x는 2 더하기 a까지. P는 마이너스 4에서 어디까지? 6까지야. 맞지? 2-a에서 2 더하기 a가 이런 식으로 얘를 다 감싸고 있어야 되잖아.
네.
2-a, 2 더하기 a. 무슨 말인지 알겠나? 자, 여기 있는 이 2-a가 마이너스 4보다 작거나 같아도 되지. 둘 다 포함하고 있으니까. 맞지?
네.
얘는 6보다는 2 더하기 a가 어떻게 돼? 크거나 같으면 된다고.
같아요.
요거 1번, 요거 2번. 자, 1번 풀자. 2-a가 마이너스 4보다 작거나 같으니까 a는 6보다 크거나 같다 나오고. 2번 6이 2 더하기 a보다 작거나 같으니까 4보다는 크거나 같아야 돼. A가 맞지?
네.
얘랑 얘랑 합쳐서 쓰니까 어떻게 돼? A가
4보다 아니 6보다 크거나 같다.
자, A가 4보다 크거나 같다와 A가 6보다 크거나 같다.
아니
6보다 크거나 같다. 두 개 되는 거지. 요렇게 되면 참이 된다 이거지. 그러면 그 A의 최소값은 얼만 거야? 6. 이렇게 찾는 거라고. 명제가 참이 되기 위한 거. 앞에서 말만 다르게 했을 뿐이지 똑같은 문제를 풀라는 거잖아.
네.
자, 두 번째 거 2번. 실수 x에 대한 두 조건. 자, p는 어떻게 돼 있나? 마이너스 3에서 x가 8. 그 다음에 q는 a-3에서 x는 어디? A. 이번에는 이렇게 물었어. P는 Q이기 위한 필요 조건이니까 얘가 화살 맞아야 되지. 그 말은 진리집합 P가 진리집합 Q를 포함하고 있어야 되는 소리지.
네.
이번에는 얘가 이 안에 들어가야 된다고. P 그러니까 마이너스 3에서 어디까지? 8까지. 요게 안에 쏙 들어가 있어야 된다고. A-3이 부터 A까지가 됐네. 얘는 마이너스 3보다는 A-3이 어떻게 돼야 된다? 크거나 같아야 된다. 맞지?
네.
A보단 8이, A가 8보다는 어떻게 돼야 된다?
잠깐만.
어? 작거나 같아야 된다. A는 0 이상 되겠고 A는 8 이하 되겠네. A는 0 이상 8 이하 합치면 얘는 어떻게 돼? 그대로 A는 0보다 크거나 같고 8보다 작거나 같다. 이걸 만족하는 모든 정수 A의 개수는 몇 개?
9개.
9개. 1번 x제곱 더하기 ax 더하기 2는 0이 아니다. 이게 x-1은 0이 아니다인 얘가 충분 조건이 돼야 된대. 맞지?
네.
이렇게 되란 소리지.
네.
요렇게 되란 소리지.
네.
얘가 요 안에 포함이 돼야 된대. 맞나?
네.
그러면 자, P이면 Q이다가 뭐가 되게 만들어라는 거야? 참이 되게 만들어라는 거야. 어떤 명제가 참이면 뭐도 항상 참이다?
대우.
그렇지. 대우도 항상 참이야. 대우 쓸까? not Q이면 Not P이다. Not Q 먼저 쓰자. x-1이 얼마다? 0이면 x제곱 더하기 ax 더하기 2도 얼마다? 0이다. 그럼 이 말에서 x-1이 0이라는 게 여기 포함된다는 소리지. 그럼 얘도 x는 1이라는 걸 항상 가지고 있다는 소리 맞나? X는 1이라는 거. 자, 1 집어넣자. 1 더하기 a 더하기 2는 얼마? 0. 그래서 a가 얼마 된다? 마이너스 3이 나와야 된다 이거지. 됐나? 자, 2번 계속 계산 보자. 자, 이번에는 조건 P 어떤 거냐면, 자, 루트 x 마이너스 8 분의 루트 x 더하기 1은 루트 하나로 묶었어. 지금 x 마이너스 8분의 x 더하기 1인데 앞에 마이너스 났네. 자, 이거 앞에서 배웠다. 어떻게 해? 분자는 어떻게 되고? 0 이상이고 분모는 수학상에서 배우지? 맞지? 루트 a분의 루트 b가 루트 a분의 b가 되면 둘 다 양수야.
기억이 안 난다. 네.
근데 마이너스가 붙었다는 거는 분모인 a는 음수고 분자인 b는 0 이상이다 이거야. 얘는 0 왜 안 들어가? 분모 0 되면 안 되잖아, 맞지? 이걸 말하는 거야, 알겠지?
네.
허수 복소수 딱 배운 그쪽에서 나오잖아.
기억이 안 나요.
자, 그래서 요거 루트 a 곱하기 루트 b가 루트 ab가 되면 a도 양수고 b도 양수야.
그냥 둘 다 음수라도 와요, 방금. 네.
그렇죠.
근데 루트 a 곱하기 루트 b가 마이너스 루트 ab가 되면 a도 음수고 b도 음수다. 이렇게 배웠던 단어 기억나지?
저건 기억나요.
그거 배울 때 같이 나오는 거. 자, 어쨌든 분모는 음수, 분자는 양수. 그러면 x가 어떻게 된다? 마이너스 1보다 크고 x는 8보다 작다. P의 조건을 쓰자면 x는 마이너스 1보다 크거나 같고 8보다 작다. 이게 P 조건이야. Q 한번 볼까? 자, Q는 어떻게 나타냈어? A-8에서 x가 A 더하기 3까지. 문제 P는 Q이기 위한 충분 조건이래. 이렇게 날아가야 된다고. 얘를 가진 진리집합들이 얘를 가진 진리집합에 포함이 돼야 된다고. P가 Q 안에 쏙 들어가게끔.
P 할까? P 마이너스 1부터 어디까지? 8까지가 얘가 포함을 하고 있어야 된대. A 마이너스 8부터 어디까지? A 더하기 3까지로. 그럼 또 부등식 쓰면 되지? A 마이너스 8이 마이너스 1보다 작거나 같다. A 더하기 3이 8보다 크거나 같다. 근데 요거 계산을 할 수 있겠지? 그러면 나오는 게 상수 A의 범위. 자, 예, 5번 PQ의 진리집합을 large P, large Q라 하자. 문제 이렇게 얘기했어. P가 not Q이기 위한 충분 조건이다. 이렇게 얘기를 했어. 그러면 얘를 가지고 있는 이거 진리집합은 뭐? large P잖아, 맞지?
네.
이 조건의 진리집합 large P. 얘는 Q가 아닌 거니까 Q의 여집합을 말하는 거지.
네.
요렇게 포함을 시키고 있다고.
네.
그럼 이 상태로 벤 다이어그램 그리면 돼. P가 안에 있고 요렇게 그려서 Q의 여집합이라고 먼저 표시를 해주면 돼. 알겠나?
네.
있는 그대로 그리는 거야. 그런 다음에 문제 풀면 돼.
네.
자, 밑에 풀이에서 나오는 거는 PQ 기준으로 그냥 그렸어.
네.
맞지? 네, PQ 기준으로 이렇게 그리는 것 자체를 생각하는 것보다 있는 그대로 그려줘도 문제를 당연히 풀 수 있기 때문에, 뭐냐면 요 안에 영역 이만큼은 Q의 여집합인 거야. 그럼 얘들아 Q 찾으려고 그러면 Q는 어딘 거야? 요 바깥쪽은 Q인 거야. 이렇게 해서 풀면 쉽게, 쉽게 된다고. 자, 1번 P는 Q 안에 포함된다. P는 여기 있어.
네.
Q는 순수 밖이야.
네.
P랑 Q는 관련이 없어, 맞지?
네.
서로소야. 말 그대로 하면 집합에서. 1번 틀렸고. P의 여집합은 요거 빼고 P 바깥쪽. 그 다음에 Q는 어떻게 돼? 자, P의 여집합 여기서 표시해보자. P의 여집합은 이만큼의 빗금을 말을 하고 있는 거야. 얘 P의 여집합 맞지?
네.
Q의 여집합은 Q를 빼고 이 밖에 있는 영역을 말하는 거야.
네.
노란색이 Q 맞나?
네.
그러면 Q가 지금 노란색인 Q가 흰색인 P의 여집합에 포함되고 있는 상황이지.
네.
2번 틀렸지? 자, 다음 3번. P랑 Q의 여집합이랑 P랑 Q의 여집합이랑 교집합하면 P가 되네. P가 돼야 되네. 3번 틀렸어. 4번 P의 여집합이랑 Q랑 합집합했어.
P의
P의 여집합 방금 흰색, Q는 뭐? 노란색. 합집합했어. 여기 빠지네. 그게 Q야?
아니요.
아니지? Q는 노란색만 Q제? 네, 틀렸네.
PQ랑 교집합은 공집합, 이게 맞는 말이네. 맞지?
네.
P는 요거, Q는 노란색. 두 개 교집합은 공집합.
예.
됐어?
예.
3단 논법.
네.
완전 쉬운 거지. 어떤 게 3단 논법이냐? 어떤 게 3단 논법이냐면 자, P이면 Q이다가 참이야.
네.
그 다음에 Q이면 R이다가 참이야. 그러면 여기다가 연결을 시킬 수 있지. Q이면 R이다를.
네.
P이면 Q가 참이고 Q이면 R이 참이면 고로 P이면 R도 뭐가 돼? 참이 되는 거야.
네.
그리고 여기서 나오는 어떤 것들? 대우 전부 다 참이고. 명제가 참이면 대우도 참이니까.
네.
맞지? 자, 이런 3단 논법 문제는 방금 얘기했듯이 하나로 다 연결만 시켜주면 문제 풀기가 되게 쉬워. 한번 해볼게. P이면 not Q이다가 참이야. 됐나? 그 다음에 not P이면 not R이다가 참이야. 여기다 연결시키고 싶으면 P나 not Q가 있어야 돼. 요거 만들 수 있지, P를. 어떻게 만들 수 있어? 얘의 뭐도 참이라고? 그렇지. 대우를 쓰면 P가 나와. R이면 뭐다? P다. R이면 P다. 붙여주는 거야. 요렇게 놔두고 문제 풀면 끝나. 해볼까? 기역. Not P는 Q이기 위한 필요 조건이다. Not P하고 Q는 여기서 나오는 거지? 자, 이거 대우 써보자. 어떻게 돼? Not P이면 Q이기 위한, 얘는 not P는 Q이기 위한 필요 조건.
맞아요.
기역 맞네. 니은. R은 P이기 위한, R은 P이기 위한 얘 충분 조건 맞네.
네.
디귿. R은 not Q이기 위한 충분 조건이므로써 R은 not Q이기 위한, 화살 따라가니까 한 방에 쏘는 거잖아, 맞지?
네.
R은 not Q이기 위한 충분 조건이가 맞는 거지.
네.
3단 논법 쉽지?
네.